수, 수태 형 저거 끝내고 온대.
근데 차량 너프는 솔직히 진작 했어야 됐고, 내 생각에는 경쟁전에다가 그래 블루칩? 그래 좀 이것저것 해볼 수 있어. 블루칩 뭐 요새 뭐 사람들 빨리 죽으니까 블루칩으로 할 수 있거든. 근데 비알디엠은 솔직히 진짜 오반 게, 이게 보면은 지금 경쟁전이 경쟁전 시즌 삼십육과 함께 피유비지 경쟁전의 변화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경쟁전 대규모 개편의 배경과 이와 관련된 피유비지 배틀그라운드 팀의 자세한, 자세한 의도는 최근 발행된 개발일지 경쟁전 개편에서 확인해주세요. 크리스탈 중간에 추가, 그리고 서바이버라는 티어 추가. 그리고 뭐 서, 솔로 경쟁전이 종료가 되고 이제 듀오 경쟁전 추가가 나오는 건 이제 아무래도 약간 솔로 경쟁전, 듀오 경쟁전, 그 다음에 스쿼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느 한쪽으로 많이 몰리는 상황이 나올까봐 이렇게 만든 건가? 음, 더 큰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팀플레이 기반 게임. 이런 재미를 강화하기 위해 저희는 경쟁전에서 즐길 수 있는 파티를 형태를 조정할 거래. 이거는 뭐, 뭐 이것저것 시도해보는 거 좋지. 근데 이제 저는 배틀그라운드를 팔 년 동안 하면서 경쟁전 처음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상위 랭커를 유지했음. 예전에 경쟁전에서 사녹 나오고 BRDM 나오고 그랬을 당시 그때도 파트너 비제이였고 경쟁전에 피드백을 많이 했지만 사녹 같은 경우 대한 요소보단 운적인 요소가 많아 사녹을 미포함 시켜야 한다 라고 나뿐만이 아니라 그때 당시 파트너 경쟁전 하시는 비제이 분들이 많이 외쳤음. 하지만 한 이 년 동안 유지해왔고 그때서야 사라짐. 근데 지금 개편? 좋아. 현재 딱 배틀그라운드가 여러분들도 뭐 스베 경쟁전 같은 경우는 제가 많이 안 해보기도 했고 카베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카베에 대해, 대한 상황을 얘기하면, 카베는 현재 제가 느끼기엔 사람들이 치킨에 대한 욕심이 없음. 단지 자기 만족과 어, 똥 뿌리기, 대꼴바, 약간 이런 형태의 게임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인원수가 일 페이지에 사십 명 안 남고 삼 페이지, 사 페이지, 오 페이지 안에 게임은 끝남. 분명히 생존 게임인데. 그래서 항상 얘기를 했던 게 이제 좀 이제 좀 이제 아무래도 생존 게임이고 치킨 먹는 게임이다 보니까 보상이 잘 주어지면 사람들이 열심히 하겠다라고 피드백을 많이 하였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보상이 그래도 초창기 경쟁전 나오기 안 좋다고 할 순 있지만 많이 개선되었음. 그리고 지금 경, 경쟁전에 이제 블루칩, 그 다음에 응급수리 키트가 나오는 거, 음, 솔직히 말해서 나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 대꼴박 하는 유저들도, 그러니까 유저들도 다시 팀원 중에 한 명이 살아있으면 또 다시 살아날 수 있으니까, 그래도 위에 말했던 것처럼 일 페이지에 사십 명도 안, 안 남고 이런 방안이 좀 줄어들 수 있을 것 같긴 해. 그래서 나는 이 블루칩이 나온 거에 대해서는 크게 막 불호는 아니긴 해요. 그리고 음... 아, 블루칩이 나오고 이제 만약에 뭐 집을 뚫을 때 세 명인 줄 알았으나 네 명일 수도 있는 거고, 두 명인 줄 알았으나 네 명인 가능성도 이제 더 열려가지고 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약간 그런 것도 좋아요. 좋은데 투척 무기 쿠킹 타이머 추가. 근데 이게 경쟁전이란 게 어떻게 보면 랭크 게임 느낌이죠. 근데 저 투척 무기 쿠킹 타이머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일반전에는 있을 수 있다고 쳐. 근데 경쟁전에서는 이 상위 랭커를 가기 위한 사람들의 싸움인데, 이 투척무기 쿠킹은 어떻게 보면은 고인물들한테는 절대 필요 없는, 뉴비들한테만 필요한 약간 그런 시스템인데, 이거를 굳이 경쟁전에 넣을 필요가 있었, 있었나 싶고, 매치로그가 추가되었습니다. 이건 매치로그가 추가했다는 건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고, 레드 존.
레드 존. 그래, 레드 존. Red zone은 약간 좀 변수가 생길 수 있는 거지. 지금 미라마에서 모래폭풍이 있고 그 다음에 론도에서 이엠피가 있듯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모래폭풍 자체가 자기의 상황에 득이 될 수도 있고 해가 될 수도 있는 건데, 그거를 이제 모든 맵에 레드 존이 나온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변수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조심해야 될 수도 있는 거고 그에 대한 대처 방안이 필요한 거고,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리고 이게 문제예요. 이게 제 생각에는 이 밑에 나오는 이거보다 전 이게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이게 flare gun으로 비알디엠을 호출할 수 있다? 이게 비알디엠이 예전에도 산호 경쟁전 나왔을 때 있었는데, 이거 가지고 있으면 절대 그러니까 치킨을 못 먹을 수가 없었어. 진짜로. 이 비알디엠을 가지고 있으면 치킨을 절대 못 먹을 수가 없는 이유가, 사녹 같은 경우는 맵이 좁고 그 안에서 자리만 잘 잡고 그 다음에 서클만 잘 잡으면 무엇보다 치킨을 먹기 더 쉬운 게임인데, 이 비알디엠을 가지고 있으면 그 좋은 집도 뚫어버리고 변수가 진짜 많이 생기는 차란 말이야. 이게 방탄차다 보니까. 그러니까 물론 지금 링스라는 에스알이 이 비-, 방탄차도 뚫어서 잡을 수 있다 하지만, 이 비알디엠이라는 거는 flare gun에서 나온다? 나는 무슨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오랫동안 경쟁전을 해놓은 사람으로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긴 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러니까 이 모든 이 생각은 제가 개인적인 생각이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고 우리 펍지 관계자 여러분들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물론 우리 펍지 관계자의 운영진 분들이 추구하는 방향이 내가 이해를 못하는 거일 수도 있고 이제 내가 모를 수도 있지만, 나는 이제 오랫동안 이 경쟁전 플레이를 해왔고 경쟁전 플레이를 하면서 항상 파트너 배틀그라운드 파트너 비제에 앉아 있었고, 그다음에 피드백도 많이 받고 이제 여러 방면에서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지만, 경쟁전에 나오는 이 비알디엠과 이 투척무기 쿠킹 타이머는 이해할 수가 없다. 그리고 티어 개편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솔직히 일, 그러니까 플래티넘 오부터 플래티넘 일까지 찍어야지 다이아로 올라오고, 그거는 이번에 사로 줄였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좀 갭체가 좀 줄어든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알피가 이제 새로 생기고, 그 다음에 서바이버가 생기고, 이 서바이버를 보면은 저 카카오 같은 경우는 오십 명밖에 없고, 그 다음에 음, 아시아는 이백 명 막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런 거 보면은 뭐 항상 제가 이제 얘기를 했던 게 경쟁전 보상을 좀 늘려야 된다, 그래야지 사람들이 열심히 한다라는 말을 진짜 많이 수없이 해왔는데, 그게 좀 많이 개선이 된 게 저는 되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거는 좀 나와서 안 그래도 제가 다음 시즌에 좀 빡게임을 좀 해볼까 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시즌에 좀 이렇게 찍어 놓으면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아마 다음 시즌에 유튜브 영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또 뭐 이것저것 많이 시도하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게 모든 사람이 호를 가질 수는 없겠지만, 이제 아무래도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뭐 이걸 좀 많이 봤는데 싫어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근데 뭐 새로운 도전을 하려면 어 여기 탄성, 찬성도 있네. 맞아. 근데 이번에 뭐 어그도 너프 됐던 걸로 아는데, 음 어그 너프 사십일에서 사십, 저지력 오십 퍼센트 감소, 제동기 버프. 이거는 뭐 월드 스폰 되는 거는 이제 뭐 다 좋은데 어그를 너프 시킨다. 만약에 지금에서 어그를 너프 시키는 게 아니라 차라리 베릴을 버프 시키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긴 해. 그러니까 이게 어그랑 엠포랑 데미지가 같아버리면, 아니 엠포가, 엠포를 쓰는 이유가 뭐겠어? 반동이 어그가 더 세서 쓰겠지. 근데 어그랑 엠포랑 데미지가 똑같네? 유일하게 장점이었던?
<laughs> 맞네.
그러면 사람들이 어그를 쓸까? 이제? 물론 쓰는 사람은 쓰겠지.
새끼.
그럼 어그를 쓰던 사람들은 데미지가 약해가지고 엠포가 약한 거 무조건 알텐데, 차라리 베릴을 버프를 시켰으면 오히려 지금 어그 상태에서 엠포를 쓰는 사람이 엠포는 쓸 것이고, 어그를 쓰는 사람도 어그를 쓸지 베리, 베릴을 쓸지 이제 고민을 하겠지.
음.
지금처럼 나처럼 아 어그 너프 당했으니까 이제 베릴 쓰러, 베릴 쓰러 가야겠다, 이게 아니라, 그러니까 뭔가 선택, 선택지가 너무 없어 이게 보면. 근데 이거는 이게 이렇게 너프를 시켜버리면, 근데 제 생각에는 뭐 이제 아직 나오지는 않았지만 DMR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너프 시켜버리면 거의 그냥 진짜 에스알 시대가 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워낙 지금 동안 거의 팔 년 동안 DMR이 이렇게까지 너프를 심하게 먹은 적이 없는데 팔 년 동안 해오지 않았던 이런 완전 심각한 너프는 아무래도 좋은 쪽을, 좋은 얘기를 들을 수가 없긴 하죠. 아무래도 좀 많이 심하게 너프가 된 거니까. 이러면 사십오 퍼센트가, 발사 속도가 사십오 퍼센트가 감소하는 거면 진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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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이렇게밖에 못 쏜다는 건데, 이건 뭐 아직 확정되지 않았으니까 이건 좀 두고두고 지켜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 탈 것이 후진 주행할 때 최대 속도가 하향됩니다. 이거는 박수를 쳐야 돼.
와우.
이게 아무래도 박수를 쳐야 되는 게, 탈 것이 후진할 때 최대 속도가 하향, 하향이 된다는 게 이게 일명 후다리라고 하죠. 후다리라고 칭하는데, 이제 후진을 해서 애스턴 마틴 경우는 이제 차량 뒷면이나 이제 옆면이 타격 부위가 좀 작기 때문에 뒷면에서는 절대 못 맞춘단 말이야. 거의 진짜. 근데 이거를 후진을 할 때 최대 속도가 하향이 되면은 아무래도 대처가 좀 쉽게 되죠. 아무래도 뭐 바퀴를 깔 수 있는 시간이 좀 더 늘어난다거나 이제 그런 방향성이 생기니까 이거는 가패치. 이건 정말 가패치입니다. 음, 이거는 가패치. 이제 좀 후진을 해가지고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좀 줄어들겠죠, 아무래도. 아무튼 이렇게 경쟁전이 다음 시즌에 좀 많이 바뀌는데, 한번 경쟁전 비제이로서 한번 다음 시즌에 한번 더 영상을 찍거나 아니면 생방송으로 와주시면 궁금한 거 많이 알려드릴 테니 여러분들 많이 와주세요.
So don't go and leave me lonely. I'll show you another way.